강식님 230, 디딘돌님 220. 건강하고 실한 물건 제가 받아야 됩니다. 밑줄 나왔습니다. 강식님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더란입니다. 어제 진행된 유튜브 라이브 경매 방송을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신 덕분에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웠던 순간들을 모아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밑줄 위에 세 번째 분 738. 야, 이 가격대가 738만원 이렇게 올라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밑줄 나오나요? 네, 밑줄 나왔습니다. 자, 대박 조아님. 이거는 뭐 판매를 해도 괜찮겠는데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자, 3홍 전진 두 촉 만원 출발입니다. 최대 키가 15cm, 최대 잎폭이 0.9. 빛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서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나옵니다. 그런 3홍 만원 출발로 5카운트 하겠습니다. 종을 너무 세게 당겼더니 종이 떨어졌습니다. 혜인님 6만, 먼저 입찰하신 도연아님 6만, 5! 박만매님 7만, 4, 3, 난시아님, 아트성님 8만, 2, 현재 최고가 하이패스님 9만, 0 밑줄 주세요. 자, 하이패스님 낙찰 축하드립니다. 자, 태용소 대통령상을 단골로 받는 전진 두 촉 최상작입니다. 꽃 달 수 있는 이런 작들은 오히려 사 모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키가 20에 이 폭이 1.1 나오는 최상작입니다. 자, 태용소 최상작 전진 두 촉 10만원 출발. 현재 최고가 하이패스님 17만, 5, 4, 정종수님 17만, 디림돌님 18만, 하이패스님 19만, 3, 아트성님 20만, 2, 도현아님 20만, 하이패스님 21만, 1, 0. 자, 이현정님 22만, 정종수님 22만, 하이패스님 23만, 이현정님 24만, 자, 하이패스님 25만, 밑줄 주세요. 아트성님 26만, 아트성님 축하드립니다.
최대 길이가 5cm, 잎폭이 0.7까지 나오겠습니다. 중투문이 잘 들었습니다. 뿌리 세 가닥 아주 좋습니다. 천종 출발가가 1000만원이 아니고 100만원입니다. 천종 100만원 출발, 110만 최고가 나왔습니다. 5, 4, 자, 이현정님 115, 이광환님 120 나왔습니다. 하이패스님 130, 3, 이현정님 140만, 2, 하이패스님 145만, 디딘돌님 145만, 1, 0. 네, 이광환님 160만. 자, 밑줄 맡기겠습니다. 네, 이광환님 감사합니다. 자, 24년, 23년, 22년. 네, 아트성님 드디어 나왔습니다.
빨리 강신님 뭐라 그러세요, 아트성님. 생장점부터 뿌리 양호합니다. 잎폭 1.3 사천왕 저도 팔아본 적이 없지만 와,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 6장이고요. 24년생, 23년이 5장, 22년이 3장입니다. 사천왕 세촉 출발가 200입니다. 5, 4, 3. 아트성님 200 스타트 셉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내가 뭐 다른 분도 부탁도 아니고 아트성님이 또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시니까 좋습니다. 원장님 150 출발하겠습니다. 3, 2, 전상부님 출발. 아트성님 151. 자, 이은정님 160, 디딤돌님 152, 제로. 자, 현재 175만 나왔고요. 디딤돌님 185 나왔습니다. 자, 이은정님 190 나왔습니다. 190. 자, 강식님 195. 자, 이은정님 고맙습니다. 200. 디딤돌님 210만. 자, 현재 시간 9시 58분. 이제 10시가 임박했는데 오늘 마지막 상품 사천왕 세촉입니다. 강식님 230, 디딤돌님 220. 건강하고 실한 물건 제가 받아야 됩니다. 밑줄 나왔습니다. 강식님 축하드립니다. 황화소심의 대명사죠. 황금소, 천왕소, 관음, 3대 황화소심 관음의 오늘 무료 이벤트 하겠습니다. 1000 1000으로 해서 밑줄 위에 다섯 번째 분 드리겠습니다. 관음 두 촉 1000입니다. 지금부터 1000을 눌러주시고요. 세 카운터 짧게 가겠습니다. 갑니다. 셋, 둘, 하나, 제로. 밑줄 나오나요? 네, 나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네, 블루인데요님이 축하드립니다. 자, 이 금요, 아직 홍보는 많이 안 됐습니다만, 제가 방송에도 몇 번 낸 적이 있고요. 이 금요를 저희 또 화수정에 계신 전 대구 난연합회 회장님이시죠. 예정원 회장님께서 원소장가입니다. 금요 원소장가 분께서 우리 더란을 위해서 있나요? 오! 자, 이 금요 촉당 2천만원까지 작년이죠. 촉에 2천만원씩 판매하던 금요입니다. 그리고 첫 출전이 대상입니다. 요 명감 표지 전면 모델에도 이렇게 나와 있죠. 이 금요 한 촉을 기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50명이 되는 순간 바로 금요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판매를 해도 엄청난 고가품인데요. 자, 기대하시고 주위에 많이 홍보하셔서 우리 더란 150명이 되는 그날까지 뭐 다음 주에 된다면 바로 금요 나옵니다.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자, 역시 더란은 뭔가 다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3회 마무리 짓고요. 제 4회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늦은 시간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